우선 Win키 플러스 R키를 눌러줍니다. MDSCHED 입력하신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. 지금 다시 시작하여 문제 확인을 클릭합니다. 우선 Win키 플러스 R키를 눌러줍니다. EVENTVWR 입력하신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. Windows 로그 클릭, 시스템 클릭, 현재 로그 필터링 클릭, 이벤트 원본에서 Memory Diagnostics Results 찾아서 체크합니다. 로그 기간을 지난 1시간으로 바꿔주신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. 이제 클릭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